우리가 부자로부터 배울 수 있는 게 무엇일까요? 아마도 부자가 되는 특정한 방법을 배우기는 힘들 것입니다. 일단 부자가 되는 방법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를 적용할 수 있는 상황과 맥락이 모두 다릅니다. 요즘처럼 세상이 빠르게 변할 때는 듣도 보도 못한 돈 버는 방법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어떤 하나의 방법으로 돈을 벌어 부자가 되겠다는 것은 굉장히 순진한 생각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혹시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해도 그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 있는 이상 같은 방법을 써먹기도 힘들겠죠. 이미 경쟁자도 등장했을 것이고 진입장벽이 낮다면 레드오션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우리가 부자로부터 배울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부자가 되는 태도입니다. 방법은 상황과 맥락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태도는 어느 곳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한 사람의 자서전이나 전기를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성공 과정과 경험을 통해 생각이나 삶의 태도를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부자 되는 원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남 탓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재테크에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겠죠. 모든 판단은 스스로 하는 것이고 그 책임 또한 자기 자신이 짊어져야 합니다. 사실 남 탓을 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실패나 좌절의 고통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 탓을 하면 자신의 발전이 없습니다. 내가 못한 게 없으니 고쳐야 할 것도 없고 당연히 발전도 없습니다. 물론 정말 실패의 원인이 내부가 아닌 외부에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례는 많지 않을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성공한 사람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그들과 나의 차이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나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야 발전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련을 버릴 줄 알아야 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손절할 줄 아는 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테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을 샀다가 가격이 떨어지면 본전 생각에 이를 처분하지 못하고 그대로 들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본전 생각을 떨치지 못하는 이유는 인간에게 손실 회피 편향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득을 얻었을 때의 기쁨보다 손해를 입었을 때의 고통이 훨씬 크기 때문에 쉽사리 손해를 감수하고 손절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따지고 보면 그게 이득인데도 말입니다. 세 번째는 남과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비교는 불행의 씨앗입니다. 비참하거나 교만해질 뿐이고 나보다 잘 버는 사람을 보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되고 나아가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에 조바심이 생깁니다. 조바심은 판단을 그르치게 하고 그 결과는 잘못된 선택으로 이어지게 되죠. 반대로 가난한 사람을 보며 심리적 위안을 얻는 것도 잘못입니다. 안심하는 순간 더 나아지겠다는 마음이 사라지게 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가 되겠다는 욕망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는 남들과 반대로 가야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투자자였던 피터 번스타인은 모든 사람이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될 때 모두가 틀릴 가능성이 높아진다 라고 했습니다. 존 템플턴 경은 주식을 사야 할 때는 비관론이 극도에 달했을 때다라고 했고, 최고의 투자자 중 한 명으로 불리는 피터 린치는 사람들이 주식 이야기를 하지 않을 때가 주식을 사야 할 때이고 주식 이야기를 할 때가 팔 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투자의 기본 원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이 무관심할 때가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이고 사람들이 몰려들 때가 투자 시장을 떠나야 할 때인 셈이다. 하지만 무턱대고 반대로 하면 안 됩니다. 스스로 공부하고 확신이 섰을 때 반대로 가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일 등을 사야 합니다. 투자의 세계에서는 일 등에 투자하는 것은 여러모로 안전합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가장 오래 버티는 것이 일 등이고 반대로 위기가 끝났을 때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 것이 일 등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 등으로 역전하는 이 등, 삼 등에 투자하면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지만 복잡계에서 그런 결과를 예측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안정적이고 확실하게 돈을 벌고 싶다면 일 등에 투자하는 게 현명합니다. 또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일 등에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해졌습니다. 플랫폼 기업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플랫폼 기업에는 네트워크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 등이 시장을 독점하는 형태가 되기 쉽습니다. 일 등 기업이 더 잘 나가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아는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 워런 버핏은 투자는 이성적이어야 한다. 이해할 수 없으면 투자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잘 모르는 곳에 투자하는 것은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주면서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것입니다. 잘 아는 곳에 투자하라는 말은 잘 아는 곳에서 투자 대상을 찾으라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시간에 투자해야 합니다. 시간은 돈입니다. 하지만 이 말의 위력을 제대로 실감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이 말을 제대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기 투자와 복리 효과가 겹쳐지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간단하게 더 많은 시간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집안일할 시간에 가정부를 고용하고 운전할 시간에 기사를 고용하면 그만큼 다른 일을 할 시간을 벌게 됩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돈이 시간이 되는 현장을 직접 목격합니다. 당연히 시간이 돈이라는 말을 체감적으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여덟 번째는 운의 영향력을 잘 알아야 합니다. 부자들에게 어떻게 그런 성공을 거둘 수 있었냐고 물어보면 많은 부자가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운이 좋았어요. 이를 겸손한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겸손이 아니라 정말 뼈저리게 느낀 현실일 확률이 높습니다. 비즈니스도 그렇고 투자 시장도 그렇고 복잡계에서는 운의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당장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문에 주식시장이 위기를 맞을 거라고 누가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위기가 발빠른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로 빠르게 회복할 거라고 누가 예상할 수 있었을까요? 이처럼 세상을 지배하는 큰 힘이 운이라는 것을 인식해야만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고 기회 속에서 위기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너무 뻔한 이야기 아니냐? 또는 그 정도는 나도 알고 있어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서 너무 진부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부자들이 말하는 내용들이 이미 알고 있는 원칙이나 기본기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을 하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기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 말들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원칙과 기본기에 충실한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은 수십 년, 수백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진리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